질문이 들어왔어요.
맛집을.
학교 맛집 추천해주세요.
학교 맛집? 맛집, 맛집 아는 데 있어요?
정, 정문에.
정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촌딱이 맛있어요.
맞아.
촌딱 먹어봤어요?
촌딱 진짜 맛있어요.
먹어봤죠?
네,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지금 있나?
문 열, 문 열어요. 방학에도.
아, 지금 문 열어요?
응, 문 열어요.
촌딱 없어진다는 얘기 있던데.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나.
그거 그래서 지금 계좌번호로 써면은 천 원 할인해주는 행사하고 있어요.
촌딱이 근데 왜 맛이, 왜 맛있는 거예요, 촌딱이?
아, 없어져.
저희 친오빠한테 들은 건데요. <laughs> 대학 가면 주량이 느나요? 주량이 느나요? 늘었나요?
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잘 못 마시는데 이제 너무 과하게 말고 조금 조금씩 마시다 보면 <laughs> 조금 조금씩 느는 것 같아요.
마시다 보면? 어, 저는, 저는, 아니, <laughs> 아니, 저는 비슷한 것 같아요.
술을 잘 마시잖아요.
왜냐면 술을 잘 마시지 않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총무님 주량이 얼마나 되시나요?
저, 아, 제 주량이요?
네.
제 주량 한, 소주 한 잔 정도?
네?
한 잔이요?
소주 한 잔 정도?
한 잔 아니고.
아, 한 잔 정도.
혹시 정문의 맛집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네.
서문이나 또 맛집 추천해 줄 만한 데 없어요?
어,
제가 되게 좋아하는 닭갈비집이 있는데 이름을 몰라요.
음.
가게 이름이. 아, 그 마마무가 이제
어, 여러분, 홍춘천 닭갈비 추천해드려요. 홍춘천 닭갈비. 거기 말고 면사무소에 탕수육이 진짜 맛있어요.
아, 맞아. 나 말하려고 했어, 방금. 맞아요. 찹쌀탕수육.
거기 저희 학교 오시면은 탕수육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일 학년 학생들이 지금 집에 있으면서 혹시 꼭 해야 되거나 지금 시간에 했으면 좋겠는 거 추천해 주실 거 있으세요?
일 학년 때요?
만한 것들.
시간 많을 때 봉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왜냐면은 봉, 학기 중에 봉사를 하려고 하면은 약간 저희가 계속 논산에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봉사 잡, 잠, 신청하는 것도 이제 힘들단 말이에요.
힘들죠. 음. 음.
그래가지고 봉가 있을 때 미리미리 좀 해두면은 봉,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장학금 받으려면 한 학기에 삼십 시간씩 꼭
네, 필수.
열, 열 시간.
해야 되는 것. 아, 열 시간.
열 시간. 열, 열 시간씩이에요.
아, 네. <laughs> 열 시간, 열 시간.
열 시간, 열 시간.
열 시간을 꼭 해야 그 성적 장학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봉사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기숙사 생활 어떤지 알려주세요.
기숙사 서포터즈 잖아요.
어, 네네.
응.
네.
기숙사 서포터즈예요. 기숙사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기숙사는 우선 통금이 있는데 통금이 열한 시까지거든요.
근데 아, 열한 시 반.
열한 시 반.
<laughs> 열한 시 반까지인데 이, 이제 외박을 할 때는 꼭 당일 다섯 시 이전에는 외박 신청을 해주셔야 저희가 이제 해드리고, 기숙사 생활이 이제 같이 다른 사람들과 여러 명이 쓰는 생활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예절, 이제 같이 생활하는 거에 대해서 예절도 있어야 되고 좀 배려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열한 시 반.
근데 다른 과 학생들이랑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재미있는 생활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난방을 되게 잘 틀어주셔가지고 겨울에도 하나도 안 춥고 <laughs> 여름에는 에어컨 네, 시원하게 틀어주세요. 네.
사실 전 진짜 추워요.
맞아요.
그 정도?
저는 이불, 겨울 이불 덮고 자요.
여름에도요?
네,
근데 저, 저도,
<gasps> 진짜?
진짜로. 근데 진짜로.
저도 가끔씩 정말 너무
진짜로.
아, 진짜로?
추워가지고 막 이렇게.
룸메, 지금은 룸메를 정, 이렇게 정할 수 있나요?
네, 정할 수 있는데 원래는 이제 두 명, 이제 사
아,
지금은
인실 같은 경우에는 두 명, 두 명씩 룸메를 신청을 해서 이제 네 명이 합숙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이번 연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숙사에 들어오지도 못하지만 원래 네 명 전체를 다 멤버를 만들어야지 사 인실 신청을 할 수 있게 룸메이트를 그런 식으로 하고 있었어요.
신청이 가능한.
그래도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방 써도 특히나 불편하거나 이런 건 없잖아요.
네, 네, 저는 그래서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쓰는데 이제 너무 불편하다, 나는 이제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있는 게 숨막히다 이러신 분들은 <laughs> 룸메이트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축제는 어떤지, 음,
축제는 어떤지 궁금해요. 재밌나요? 축제?
재밌죠?
네, 재밌어요.
축제 저희 그
재밌어요. 축제는 삼 일, 삼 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축제 그 부스도 있고, 학과나 동아리별로 축제 부스도 있고, 그리고 연예인들 와가지고 축하 공연도 하고 되게 재미있어요, 축제가.
네.
저희 옆 누구 왔었죠?
어, 아, 맞아요.
에이핑크랑
작년에 에이핑크 와서.
아, 밴도 왔어요. 밴.
맞아요, 밴도 오고.
밴, 그리고 래퍼
스윙스.
아, 스윙스.
스윙스.
그리고 마마무도 저번에 왔었고, 청하 맞아.
왔어. 마마무. 청하? 왔었나?
맞아.
그리고 이런 거 외에도 학-, 총학생회에서 진행하는 이제 무대 그런 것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 구경하는 것도 되게 재밌어요.
맞아요. 재밌었던 <laughs> 꽈팅썰 풀어주세요.
아까팀 다들 안 나가보셔.
네, 저는 안 나가봤어요.
네네.
아, <laughs> 그러시구나. 아, 저는, 아, 저 나가봤는데, 사실 그 과, 아, 과라고 해야 되나? 좀 달라요.
음,
어떤 사람들이랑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른데, 진짜 재밌었던 과도 있고, 진짜 재미없었던 과도 있고, 진짜 약간 극과 극이에요.
음,
그래서 재밌었던 과는 그, 뭐지?
그 과팅 이후에도 계속 만나서 계속 그냥 이게 친목으로 이제 술도 마시고 막 그러는데,
음. 음, 음. 역시 까팅이 여왕. 친목을 위해서 많이 하죠.
네, 근데 보통 아 물론 그 뭐라 해야 되죠?
음.
그 진짜 과팅의 진짜 목적으로 가는 분들도 있지만 친목을 다지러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음.
과팅은 이 정도만 이제 끝내, 끝낼게요. <laughs> 그만, 그만. 과팅 그만. 어, 질문 들어왔는데 혹시 인스타 스토리에 올라왔던 고양이는 학교 내에서 키우는 건가요?
건양이, 음.
곤냥이도 있고 아로도
아로 티씨.
아로.
있고 C, 뭐 티씨?
티씨, 티씨.
티씨도 있고 걔네들은 이제 학교에서 학교?
어.
이제 고양이도 고양이 서포터즈 분들을 이제 선택한다고 해야 되나?
음, 맞아요.
지원, 어,
뽑는 거 아니야?
어.
지원해서. <laughs>
그렇게 해서 그 서포터즈들이 고양이 이렇게 맘마도 챙겨주고,
맘, 맘마.
맞아요.
아, 밥도 챙겨주고, 음, 밥
밥도 챙겨주고 밥을 챙겨주고.
그분들이 관리해 주시죠.
챙겨주고.
기숙사 앞에서.
아, 기숙사 앞에, 맞아요.
음, 기숙사 앞에 맞아.
식빵 많이 갖고 있어요, 고양이들이.
진짜 귀여워요.
엄청 귀여워요. 엄청 많아요, 그리고.
다가가진 않지만 <laughs> 귀여워요.
음.
뚱뚱해. 뚱뚱해요.
음.
어, 살쪘어요.
맞아요. 뚱냥이.
많이 먹, 사랑을 많이 받아서 이제 살이 많이 쪘어요.
음, 맞아.
어, 길냥이인 거죠?
그, 그쵸,
그죠?
길냥이들.
그냥 학교에 그냥 자리를 잡은.
그쵸? 아, 강아지도 오잖아요.
어?
와, 리트리버
저희 강아지도 와요.
그 진돗개, 진돗개.
진짜 많이 와요. 진돗개. 아, 맞아, 진돗개.
음.
그 큰, 거, 큰 강아지 한 마리랑
어, 큰 강아지.
엄청 많은.
애기들 강아지.
음. 그래서 그 날씨 좋으면은 여기 앞에 그 벤치 있잖아요. 거기에 막 한 다, 대여섯 마리 이렇게 배 깔고
음, 음, 음,
맞아, 맞아.
누워 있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
귀여워.
진짜 귀여워요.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여워.
주인 없는 <laughs> 강아지.
강아지예요.
<laughs> 귀여워.
네.
주인은 없, 음, 없는 것 같아.
주인은 없어요.
그냥 떠돌아다니는 강아지들인 것 같아요.
언제 나타날지 모르니까 좀,
음, 맞아요. 운 좋으면 만날 수 있는.
그 강아지 밥 가끔씩 우체국에서 일하시는 분이 챙겨주시더라고요.
음.
어,
아, 진짜?
응. 그 밥, 그, 밥 전용 그릇도 있어.
아, 아, 귀여워.
음.
괜찮은 주변에 놀만한 건.
논산 주변에 놀만한 곳,
<laughs> 아, 션샤인랜드.
그 논산에 그 미스터 선, 선, 션샤인? 그거 찍었던 촬영 장소가 있어요.
맞아.
거기에 거기 가면 좋고 탑정호도 있어요.
아, 맞아. 탑정 카페.
탑정호 좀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음.
관측사도 있어요. <laughs>
관, 아, 관촉사!
어, 관촉사, 관촉사.
관촉사는 저희 어,
학과에서 한 번씩 이제.
아, 맞아요.
학과에서도 한번 가니까
벚꽃이 예뻐요.
아, 맞아.
맞아.
음
관촉사 벚꽃이 진짜 예뻐요.
개나리 폭포.
어, 개나리.
개나리, 어,
가는 길에 개나리가.
사진도 찍고 이제 봄을 만끽하는 거죠.
음. 고양이 서포터즈 선발되기 어렵나요? <laughs> 이거 어떻게 보는 거죠?
그거는 그 따로 페이지가 있는데 그 일 년에 한 번씩인가?
아, 진짜. 음, 음.
학기마다인가 이렇게 뽑아요. 그러면 거기에 지원하면 그 기준을 보고 이렇게 뽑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아, 맞아.
네.
그 무슨 기준이 있는 것 같아요.
뭐 기숙사에 사는지, 뭐 주말에는 집 왔다 갔다
음, 아,
아, 맞아요.
하는지 막 이런 거를 보고 뽑더라고요.
그게 여기 소리 들어갈까?
그러면 이 서포터즈, 고양이 서포터즈 관련된 거는 내용 정리해가지고 어디다 업로드 좀 해주세요. 저희 과의 고양이를 좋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그래야겠다.
누가 대답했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그 학술부 부장 윤지민 씨께서 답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저희 답변을 해주셨어요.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이 유튜브 활동이라든지 학과 운영 방안이라든지 학생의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고 이제 슬슬 마무리하는 걸로 할까요?
어, 이 간담회는 다른 임원들이랑도 이 차, 삼 차 이렇게 더 여러 번 진행할 계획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제.
그러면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laughs>